저희 과학 동아리 Observation Like 파브르는 파브르를 톺아본 꼬마 파브르의 깜냥깜냥 학교 숲 곤충 생물 다양성을 주제로 활동하였습니다. 저희 학교 육 학년 일 개반으로 이루어진 동아리가 활동을 주도하여 나머지 사 개반 총 백이십칠 명이 함께하였습니다. 생물 다양성을 연구할 수 있는 장소로 늘 함께였기에 소중함을 잊었던 가족 같은 학교 숲을 연구하기로 하였습니다. 학교숲 생물 다양성 연구 대상으로 생물종을 대표할 수 있는 곤충으로 정하였습니다. 연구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째, 학교 숲에 살고 있는 곤충을 찾기 위한 조사활동, 채집 곤충과 서식 환경의 관련성을 찾아보는 추론활동, 곤충 관찰 결과를 세밀화로 학교숲 곤충 도감을 만들고 있습니다. 둘째, 사라져가는 소리곤충 방울벌레 한살이를 관찰하며 알려지지 않은 생태적 특징을 밝혀보았습니다. 셋째, 곤충에서 찾은 수학적 원리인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으로 코로나십구 문제를 해결해보았습니다. 곤충 조사 전 먹이식물을 조사하였습니다. 학교 설립 시 만들어진 식재 계획도를 참고하여 조사한 결과 목본 삼십일 종, 초본 십일 종의 식물을 조사하였습니다. 활동 산출물로 식물 표본과 학생들이 직접 그린 세밀화로 우리 학교 식물카드 및 검색표를 제작하고 식물 지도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동정활동에 활용한 곤충 검색 도감의 저자 한영식의 지도를 받았습니다. 곤충상 조사에 앞서 반드시 식물상 변화를 기록하는 과정도 거쳤습니다. 삼월부터 칠월까지 월 일 회 육서, 수서 곤충 채집 활동을 하였으며 야간 등하 채집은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춰 칠월에 유튜브 스트리밍을 활용하여 원격으로 일 회 실시하였습니다. 채집 결과 십이 목, 육십오 과, 팔십팔 속, 구십삼 종의 곤충을 채집하였고 관찰 결과는 네이처링 미션을 개설하여 온라인 공유하였습니다. 채집된 곤충을 각 목별로 정리한 결과 곤충 분류군의 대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학교 숲은 곤충 생물 다양성을 경험하기에 충분한 가치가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삼월부터 칠월까지 월별 새롭게 출현한 곤충상 변화 양상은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를 통해 학교 숲은 학기 중 언제라도 우리에게 곤충 생물 다양성을 경험시킬 수 있는 장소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채집 활동을 비롯한 모든 활동 과정을 콘티를 작성하여 편집 후 유튜브 채널에 기록하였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에 맞춰 클라우드 서비스에 전원 가입하여 영상 소스를 공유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또한 유튜브 계정을 브랜드 계정으로 하여 모두가 공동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결과 구독자 수 백십이 명, 동영상 오십오 개, 조회수 약 사천이백팔십사 회를 기록하였습니다. 저희 동아리는 곤충의 형태와 속한 무리, 그리고 채집 경험을 단서로 삼월 대표 출연종 일본 왕개미와 오월 대표 출연종 배추흰나비가 우리 학교 숲에서 채집된 이유를 밝혀보았습니다.
보시는 차트는 저희의 연구 결과입니다. 삼월 채집 활동에서 일본 왕개미가 채집된 이유는 햇빛이 잘 드는 땅속에 살며 결혼 비행 후 애벌레를 키우기 위해 활발히 먹이를 찾아다니기에 채집되었습니다. 배추흰나비는 학교와 마을 주변의 확 트인 장소에 사는 아주 흔한 나비였으며 십자화과 식물을 먹습니다. 우리 학교에도 냉이, 제자당 냉이, 가는 장대, 꽃다지와 같은 십자화과 식물이 있었기에 배추흰나비를 채집할 수 있었습니다. 세밀화로 그린 보리 어린이 도감의 저자인 권혁도 작가에게 육 학년 전교생의 곤충 세밀화 교육을 받았습니다. 곤충 세밀화 결과물입니다.
이천십구 년 농림축산식품부는 칠월 이십오일부터 곤충 열네 종을 가축으로 인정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중 학습 애완용 곤충 여덟 종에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소리를 내었지만 사라졌던 방울벌레가 있었고 앞으로 사육 농가 수가 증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방울벌레 탐구에 앞서 채집 활동을 통해 방울벌레가 속한 메뚜기 목의 분류군에 따른 확연한 서식지 차이를 알게 되었습니다. 양지이며 건조한 학교 숲 앞들에서는 주행성이며 건조한 환경을 좋아하는 메뚜기 아목, 방아깨비 등을 채집하였고, 음지이며 습한 뒤뜰에서는 야행성이며 습한 환경을 좋아하는 여치 아목, 왕귀뚜라미 등을 채집하였습니다. 방울벌레 아과의 생태적 특성을 반영한 교실 사육 관찰 환경을 밝혔습니다. 전북에서 방울벌레 사육이 시도되고 있음을 알게 되어 직접 방문하여서 사육에 대한 노하우를 전수받았으며 지속적으로 유충을 제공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선 방울벌레는 사육의 바닥재가 필수적인데 코코피트로 깔아주었습니다. 교실에서는 방울벌레가 좋아하는 신선한 야채를 계속 공급하기도 어려울 뿐만 아니라 자주 갈아주지 않으면 먹이에서 흘러내린 습기에 의해 곰팡이가 쉽게 생깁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어디지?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건, 각종 건조가루로 주었습니다. 특히 소화를 촉진해줄 맥주효모도 공급하였고 교실 사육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잡식성인 방울벌레는 동종 포식을 하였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동물성 먹이인 멸치가루를 제공하였습니다. 크기가 약 삼 밀리미터인 일 령 시기에는 물을 먹다가 물에 빠져 죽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하여 일 령 시기에는 물을 공급하는 대신 신선한 야채를 공급하여 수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일 령에서 칠 령까지 성공적으로 길러낸 후 짝짓기 후 산란장소로 플로라폼을 제공하였고 짝짓기에 적합한 암수 개체수 비율 삼 대 일로 맞추어 주었습니다. 그 방울벌레는 교실 사육에 적합한 종임을 확인하였습니다. 방울벌레 사육 관찰 결과로 분류학적 위치 및 한살이를 확인하였습니다. 육 령 시기부터 산란관과 날개가 보이기 시작했으며 이때 길이는 성충 날개의 길이의 약 삼십 퍼센트였습니다. 우화 직전인 칠 령 시기에는 약 오십 퍼센트였습니다. 방울벌레 생김새와 행동으로 드러나지 않은 생태를 추론하였고 이를 관찰로 증명하였습니다.
잠자리 날개맥에서는 수학적 원리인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으로 콜레라가 수인성 전염병임을 밝혀냈음을 알고 코로나십구 문제들을 직접 해결해 보았습니다. 보로노이 다이어그램으로 우리 학교에서 가장 가까운 선별진료소를 찾아보고 병원으로 후송될 때 가장 빠른 길도 알아보았으며 배달 음식을 주문할 때 어느 지점에서 배달이 오는지도 알아보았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네, 서진초 발표 잘 들었습니다. 아, 그 우리 주변에서 볼 수 있는 곤충에 대해서 깊이 있게 탐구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학교 숲과 학교 주변에서 곤충을 관찰했는데 아마 곤충이 많이 발견된다는 것은 그 곤충이 살고 있는 환경과 관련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마 아까 연구 내용에도 나와 있긴 했지만 학교에서 가장 많이 관찰된 곤충은 어떤 것들이 있고 그 곤충들이 그렇게 많이 관찰된 이유에는 학교의 어떤 환경과 관련이 있는지 한번 설명해 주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서는 삼월 대, 어, 저희 학교 대표 출연종인 삼월 일본 왕개미와 오월 배추잎나비가 저희 학교에서 가장 많이 채업, 채, 채집되었습니다. 일단 삼월 일본 왕개미가 저에게 채집된 이유는 햇빛이 잘 드는 땅속에 살며 결혼 비행 후 애벌레를 키우기 위해, 키우기 위해 활발히 먹이를 찾아다니기에 저에게 채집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월 대표 출연종인 배추잎나비는 십자화과 식물을 먹습니다. 어, 저희 학교에는 냉이, 대다닥냉이, 가는 장대, 꽃다지와 같은 십자화과 식물이 있었기에 저희가 배추잎나비를 채집할 수 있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어, 우리 친구들이 그 곤충에 대한 주제로 연구를 또 심도 있게 연구한 것이 보고서에 보니까 또 여러분 발표 내용을 보니까 잘 나타난 것 같습니다. 어, 소리곤충 방울벌레를 직접 교실에서 사육을 해서 어, 그런 내용을 적었는데요. 이런 사육을 하실 때 어려웠던 점, 또 친구들이 또 어, 징그럽다라고 이렇게 멀리 피하거나 하는 것도 있었을 거고요.
네.
또 이렇게 직접 이 방울벌레를 가까이서 관찰해 봤을 때 그에 따른 뭐 생김새라든지 특징이라든지 또 먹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자세히 다시 한번 어, 이야기해 주면 좋겠습니다.
방울벌레를 처음 키운다고 하였을 때 책임감을 가지고 열심히 키우겠다고 다짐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방울벌레는 일령에서 이령 시기에 많이 죽게 되어서 사육에 조금 어려운 점이 있었고요. 음, 방울벌레를 키우기 위해서 신선한 야채를 계속 공급하였지만 그래도 방울벌레가 많이 죽어서 조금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네, 서진초등학교 학생들 어, 곤충에 대해서 정말로 깊이 있게 연구하고 탐구한 모습들이 어, 지금 발표하는 모습에서도 고스란히 다 드러나서 너무 보기가 좋습니다. 여러분들 곤충 탐구하면서 어, 학교 숲 식물 지도를 처음에 조사를 한 걸 보고 아, 정말 제대로 했구나 하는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이 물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거 이미 여러분들이 먹이식물과 기주가, 아, 기주식물, 먹이식물 그거에 대한 이해도 너무 잘하고 있는 것 같아서 예, 선생님이 한 번 더 다시 칭찬하고 <laughs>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